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 저는 신입 BJ 최낙수입니다. 무에타이 3단 제가 오늘 할 컨텐츠 첫 번째는 샌드백을 치면서 연습이 훈련을 올라가는 방법으로 하려면 어떻게 하는지 자세히 설명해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제가 샌드백을 시범 및 자세를 보여주면서 어떻게 치는지를 가르쳐 드릴 거고요. 어느 정도 기본 자세를 잡아준 상태에서 샌드백을 치면서 연습을 어떻게 하는지를 가르쳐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연습으로 몸을 풀면은 스텝을 잡으면서 좌우 빠지면서 샌드백을 치면서 치는 방법을 자세를 보여주고 설명하면서 가르쳐 드릴 거고요. 다음 네 번째는 섀도우 복싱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늘 자세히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 드릴 거고요. 다섯 번째는 이미지 트레이닝 하면 섀도우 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천천히 시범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세를. 그리고 여섯 번째는 제가 진짜로 스파를 한다고 생각하고 섀도우 할 때 어떻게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줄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샌드백을 치는 방법은 처음에는 자기가 배웠던 거를 복습한다 생각으로 가볍게 한 가지 동작마다 자세를 잡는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자세를 잡았다 그러면 처음에는 슬로우 모션으로 한 동작마다 하면서 10회씩 연습하고, 그러고 나서는 빠르게 조금씩 조금씩 속도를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연습이 돼서 몸이 풀렸다 그러면 스텝을 잡으면서 샌드백을 치면서 이미지 트레이닝 한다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하시면 돼요. 그럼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자세를 잡는다고 생각하시고 이때까지 배운 거 복습하는 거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잽부터 잽, 백, 백 기본이니까 기본부터 잽, 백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한 동작이 완벽하게 자세를 거리 조절하면서 자세를 잡고, 이게 너무 많이 뻗으면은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적당히만 거리 조절하면서 이런 식으로 잽, 백 이거를 해서 완벽하게 적응됐다 싶으면 다음 동작 넘어가시면 돼요. 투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완벽하게 자세를 잡았다 싶으면 다음 동작은 훅으로 쇼트 훅을 가까이 붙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자세를 잡았으면 훅도 마찬가지로 이래서 완벽하게 자세를 잡았으면 반대로 body hook 이런 식으로 해서 완벽하게 자세를 잡았으면 오른쪽 훅도 연습으로 이런 식으로 자세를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자세를 잡았다 치면 다음 동작 넘어오면 돼요. 이번엔 body hook 명치를 친 후 살짝 팬티 치면 이런 식으로 명치를 두 가지 이런 식으로 짚고 이렇게 해서 자세를 잡았다 싶으면 오른쪽으로 훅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완벽한 자세를 잡았으면 반대쪽 ducking 하면서 body 이런 식으로 찌른 자세까지 이런 식으로 이게 완벽하게 적응됐으면 오른쪽 쉬면 돼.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기본 한 동작 한 동작 별로 완벽하게 적응된다 싶으면 처음에는 천천히 10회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슬로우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천천히 한 10회 했으면 빠르게 열 이런 식으로 스텝을 잡으면서 빠르게 했으면 다음에는 2 천천히 하나 둘 셋 천천히 걸리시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10회 끝나서 빠르게 열 이런 식으로 빠르게 이렇게 끝난 다음에 다음 동작 5 천천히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이런 식으로 10회씩 이런 식으로 10회씩 천천히 끝났으면 빠르게 스텝을 잡고 이런 식으로 빠르게 10회씩 끝났으면 훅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천천히 슛 천천히 천천히 이런 식으로 천천히 천천히 이 10회씩 끝났으면 빠르게 이런 식으로 빠르게 빠르게 10회씩 끝났으면 반대쪽 천천히 10회 10회씩 끝났으면 빠르게 이런 식으로 10회 10 끝났으면 양후 10회씩 천천히 치고 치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10회씩 끝났으면 빠르게 10회 양으로 숏을 10회씩 끝났으면 롱을 여기서 보면서 롱 이런 식으로 롱을 완벽하게 처음엔 천천히 10회씩 끝났으면 빠르게 10회씩 이런 식으로 롱 빠르게 10회 끝나서 반대쪽도 롱 연습 10회씩 이렇게 천천히 10회 끝났으면 빠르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빠르게 끝났으면 이제 양호 연습, 양호로 천천히 이렇게 한 다음에 10회씩 빨리 끝났으면 이제 빠르게 롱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돼요. 끝났으면 이제 다음 body 이런 천천히 천천히 끝났으면 빠르게 이쪽도 천천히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10회씩 끝났으면 빠르게 이런 식으로 멈추 속도 마찬가지로 천천히 10회씩 잡은 해서 천천히 10회씩 끝났으면 빠르게 이런 식으로 쪽도 body도 마찬가지로 천천히 10회씩 끝나 하고 10회씩 다 했으면 빠르게 이런 식으로 끝났으면 이제 명치 훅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10회씩 끝났으면 빠르게 이런 식으로 오른쪽도 칠 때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이런 식으로 천천히 천천히 끝났으면 빠르게 이런 식으로 어퍼컷도 마찬가지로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어퍼컷 천천히 했으면 이제 빠르게 빠르게 10회씩 이쪽도 오른쪽도 천천히 10회씩 하다가 10회 다 끝났으면 빠르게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몸을 완전히 풀렸다 싶으면 스텝을 잡으면서 이런 식으로 좌우 우로 빠진다 아니면 투 후 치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미지 트레이닝 한다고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빨리 한다고 생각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복습이 됐다 싶으면 섀도우 하시면 돼요. 섀도우 할 때는 기본적으로 스파링 하기 전에 섀도우 할 거면 이미지 트레이닝에서 상대편이 펀치 날린다 생각하고 피하고 이런 식으로 치거나 덕기 이런 식으로 치거나 자기가 원하는 대로 생각하고 치면 돼요. 상대편이 치는 방향에 이런 식으로 이미지는 상대편 치는 방향에 피한다고 치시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스파링 연습하면서 완벽하게 적응했다 싶으면 스파링 하시는 거예요. 스파링 하신 후에 부족한 점, 자기가 생각보다 안 된 점, 그걸 생각하고 연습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부족한 점만 부족한 생각하고 연습을 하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완벽하게 자기가 부족했던 점을 완벽하게 숙달됐다 싶으면 그때 스파링 하시면 돼요. 부족한 점을 위주로 연습하고 그런 다음에 잘된 점까지 하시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실력이 늘 수밖에 없어요. 여기까지가 무에타이 선제자가 복싱 위주로 샌드백을 올바르게 치는 방법과 섀도우 복싱을 하는 방법을 가르쳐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무에타이식으로 샌드백을 올바르게 치면서 연습하는 방법과 무에타이식으로 섀도우 할 경우 이미지 트레이닝을 어떻게 올바르게 방법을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드릴게요. 보시고 도움되시면 좋아요, 구독과 제 방송 홍보를 부탁드릴게요.